안녕하세요, 나박이에요. 오늘은 제가 요즘에 꾸준히 먹고 있는 유기농 멀티비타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짠! 마이카인드의 유기농 멀티비타민인데요. 요즘에 TV CF에서도 종종 보이더라고요. 광고 모델이 배우 이영애 씨라서 또 더욱 믿음이 가는 비타민이에요. 마이카인드 유기농 멀티비타민은 여성용, 남성용, 임산부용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여성 멀티비타민을 섭취하고 있어요. 14가지 유기농 주원료랑 27가지 유기농 부원료가 함유되어 있어요. 주원료부터 부원료까지 모두 유기농 원료를 사용한 유기농 인증 비타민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마크들, 인증 마크들이 굉장히 여러 개가 붙어 있는데요. 까다로운 미국 농무부에서 부여하는 공식 유기농 인증 마크인 USDA 인증 마크랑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부여하는 유기농 인증 마크를 획득한 유기농 인증 영양제. 지금 조금해서 잘 안 보이는데요. 얘는 USDA 인증 마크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USDA 인증 마크인데요. 얘는 유기농 원료를 95% 이상 사용해야 되고 합성색소, 향료, 방부제, 파라벤, 실리콘, 기타 석유 제품 사용 금지라서 획득하기 까다로운 인증 마크인데요. 마이카인드의 유기농 멀티비타민은 이 인증 마크를 획득을 했어요. 그리고 엄격한 식품 제조 인증 마크인 코셔 인증 마크도 획득한 제품이에요. 마이카인드의 유기농 멀티비타민은 재료뿐만 아니라 공법까지 유기농인데요. 세계적인 유기농 정제 코팅 기술인 클린 타블렛 공법을 사용했어요. 제대로 유기농이기 때문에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선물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마이카인드의 유기농 멀티비타민은 미국 마이카인드 공식 수입 제품인데요. 요즘에는 직구로 영양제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직구 제품과는 다르게 국내 금지 성분들을 제외하고 한국인의 권장 섭취량에 맞게 formulation된 제품이에요. 조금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요. 비타민 B1, B2, B6, E, C, D, 그리고 나이아신, 엽산, 비오틴, 판토텐산, 아연, 셀레늄, 망간, 크롬까지. 이름 그대로 멀티비타민 영양제예요. 하루 한 알로 쉽고 간편하게 건강 지켜보세요. 오늘은 마이카인드의 유기농 멀티비타민을 소개시켜드렸어요. 네, 지금까지 나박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